여러분 안녕하세요. 손끝에 담긴 마음을 수집하는 손끝마음 수집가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찍어둔 이쁜 횃대보 사진으로 화사하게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얼마 전 설날 가족들과 앨범에 있는 어릴 적 사진을 꺼내봤는데 인형을 들고 찍은 사진이 많더라고요. 이 인형은 큰 외삼촌 댁에 있었던 인형인데 머리가 노랗고 누울 때 눈을 감고 깜빡거려서 신기하기도 하고 이뻐 보여서 먼저 안아보겠다고 동생과 투닥투닥 거렸던 기억이 있네요. 이 인형에 추억이 있는 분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안데르센이라는 회사에서 제작한 양배추 인형인데 저희 집에 있었던 인형은 아닌데 친구 집에서 어릴 적 보았던 기억이 있어서 친근하고 반가워서 얼른 데려왔는데요. 뽀글뽀글한 머리에 순딩순딩한 이 표정과 궁디팡팡 해주고 싶은 동글동글한 엉덩이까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희 어릴 때 티비에서 해주는 만화 영화를 재미있게 봤던 기억도 있는데 일요일날 아침 일찍 방영해주는 만화를 보려고 아침 대바람부터 일어나서 동생과 이불 속에 누워서 얼굴만 빼꼼히 내밀고 재미있게 봤던 기억도 있네요. 지금이야 인터넷이다 게임이다 미디어들이 넘쳐나는 세상이지만 그때는 그렇게 짧게 잠깐 해주는 만화 영화를 보는 시간이 참 소중했고 기다려지는 시간이었답니다. 깨끗한 연습장은 놔두고 굳이 왜 교과서에는 그렇게 낙서가 하고 싶었던 걸까요? 철수와 영희, 바둑이가 생각이 나네요. 여러분들은 어린 시절 어떤 추억이 떠오르시나요?
이 자수는 벽 한 면을 덮어서 여러 벌의 옷을 가렸던 횃대보와는 다르게 옷을 한 벌씩 따로 덮어서 걸어두었던 양복보입니다. 고양이와 나비, 어린아이들이 그네를 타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네요. 알록달록한 색감에 동심이 느껴지는 양복보입니다. 옆에 조금 더 긴 양복보는 집안의 어른이나 남성들의 옷을 덮었기에 길고 크게 제작이 되었답니다. 의착행로, 무난천리, 글귀가 눈에 띄네요. 먼 외출길도 별 탈 없이 무난하기를 바랬던 여인의 마음으로 수를 놓았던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릴 적 엄마가 오빠에게만 양복보를 씌워주는 게 너무 샘이 나서 엄마가 없을 때마다 오빠 양복보를 몰래 벗겨서 자기 옷에 씌웠었다는 재미있는 추억 이야기를 해주셨답니다. 오늘 함께한 민속품은 서안과 짚신골입니다. 서안은 좌식 생활에 맞도록 높이가 낮고 책을 펼 수 있는 정도의 작은 크기의 책상입니다. 천판에 묻어있는 먹물 자국이 왠지 정겨운 것 같네요. 볏짚을 삼아 짚신을 만드는 데 사용했던 여러 가지 나무 골로 이루어진 짚신골입니다. 크기가 작은 것을 보니 아기의 짚신골 같네요. 이 앙증맞은 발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 오래된 물건들을 관찰해보며 조상님들의 삶을 어렴풋이 유추해보는 시간에 잠시나마 즐거웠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부지런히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따뜻한 댓글 많이 부탁드려요.